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사랑 앞에 엎드려 그 인자하심 경배해. 두렵고 친밀한 주님, 내 영혼 떨며 기뻐해. 주 사랑 앞에, 주 사랑 앞에 엎드려 그 인자하심, 그 인자하심 경배해. 두렵고 친밀한 주님, 내 영혼 떨며 기뻐해. 주 사랑 앞에, 주 사랑 앞에 엎드려 그 인자하심 경배. 두렵고 친밀한, 두렵고 친밀한 주님, 내 영혼 떨며, 내 영혼 떨며 기뻐해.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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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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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합니다. 경배합니다.
주 사랑 앞에, 주 사랑 앞에 엎드려 그 인자하심 경배. 두렵고 친밀한 주님, 내 영혼 떨며 기뻐해. 주 사랑 앞에, 주 사랑 앞에 엎드려 그 인자하심 경배. 두렵고 친밀한 주님, 내 영혼 떨며 기뻐해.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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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합니다. 경배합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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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합니다. 경배합니다. 공의와 사랑, 공의와 사랑 이곳에 이 죄인 주 영광 앞에 죽임 당하신 어린 양, 영원히 계신 하나님, 공의와 사랑, 공의와 사랑 이곳에 이 죄인 주 영광 앞에 죽임 당하신 어린 양, 영원히 계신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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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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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배합니다. 경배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51장 힘차게 찬송합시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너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피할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거짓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주의 은혜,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한 주 동안 지내오면서 우리가 지었던 모든 죄들, 크고 작은 그 모든 죄들, 그리고 보이는 보이지 않은 우리의 마음속에 품었던 죄들, 주님보다 앞서갔던 모든 죄들, 드러나지 않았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드러났던 모든 악한 비판하고 욕하고 부정적이었던 우리의 모든 죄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덮어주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회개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이 함께 예배하는 이 시간 먼저 주님의 크신 이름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하나님 연약함과 한 주간 살아오면서 지내오면서 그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은혜, 하나님 돌보심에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참 연약하다라는 이유로, 부족하다라는 이유로, 하나님 죄인 되었다라는 이유로, 하나님 우리의 유익과 나의 헛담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누군가를 욕할 수밖에 없고 불평할 수밖에 없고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섬기지 못하고 베풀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한 저희들의 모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으로 지은 죄, 하나님 아버지 음란하고 하나님 정욕적이고 또 하나님 탐욕적이고 하나님 아버지 행동에 옮기지 못할 뿐 욕심 많고 하나님 아버지 야망적인 저희들의 모든 모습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의 뜻을 따르기를 작정하고 결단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기를 작정하고 결단하는 오늘 또 이 시간 하나님 예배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먹었던 하나님 아버지 그런 모든 주님만이 아시는 그 모든 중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들을 주님 용서해 주시고 오늘도 주님 흘리신 그 모든 보혈의 은혜로 씻어주시고 덮어주시고 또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셔서 변함없이 우리에게 유일하신 하나님 그 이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서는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 앞에 우리가 큰 은혜 받는 하나님 아버지 귀한 시간으로, 큰 제사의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죄를 짓지 말라는 그 음성을 늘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그것이 어떠한 것이든 죄를 짓지 않는 늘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이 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정말 눈보다 깨끗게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실 용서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변함없는 우리 아바 아버지를 함께 찬양합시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의 손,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 주 내 아버지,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의 손, 주의 손 날 붙드시네. 영원한 피난처 되시네. 깊어진 한숨 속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주 내 아버지, 주 내 아버지, 크신 팔로 날 덮으시네. 주는 내 큰 능력, 변함없이 우리를 일으키시네. 오늘 우리가 부르는, 우리가 찬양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시간에 함께 중보하며 나갈 것은, 우리가 지난주에도 아마 이 제목으로 기도했을 것 같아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이 연말 정말 이 나라 민족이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잘 풀려져 가고 해결이 되어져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붙들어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국방, 교육 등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다시 건강하게 세워주십시오. 하나님, 갈수록 혼란하고 갈수록 어지럽고 기쁜 소식보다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상처가 되게 하는 소식들이 많은데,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평안이, 참된 평안이 이 나라 민족을 덮을 수 있는 은혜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작은 나라, 어떤 자원도 없고 하나님 아버지 어떤 하나님 아버지 힘도 없는 이 작은 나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가난 속에서 하나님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 이렇게까지 부강한 민족으로 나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내면은 너무나 하나님 아버지 혼란스럽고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많은 국민들이 하나님 아버지 경제적 어려움으로 큰 타격을 입고 어려움 가운데 있고, 하나님 들려오는 소식에 너무나 혼란스럽고, 하나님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하나님 아버지 진실인지 알지 못한 채 하나님 아버지 그런 혼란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아버지 되신 주님, 주님의 그 능력이 하나님 이 땅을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주님이 혼란스러운 때에 주님의 능력의 손 하나님 아버지 놓지 마시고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건강한 나라와 민족으로 이 어려운 과정이, 이 고난의 시간들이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앞으로 우리에게 더 하나님 아버지 건강하고 하나님 아버지 든든하게 세워져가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나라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때쯤 이때에 하나님 아버지 정말 들려오는 소식에 정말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아버지 기다리며 그 아기 예수를 소망하며 그 기다림과 같은 기쁜 소식이, 하나님 정리되어지는 소식이, 하나님 정말 이 나라 민족이 건강하게 세워져가는 아름다운 소식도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시고 다시금 하나님 아버지 혼란 속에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그럼에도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사 주님 선한 영향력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이 나라 민족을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우리 한 번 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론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시. 우리 믿음으로 한번 더 고백합시다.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예배 가운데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어떠한 영적 방해도 없이 오직 우리가 주님께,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께, 임재하신 주님께 집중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날 부르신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의 시간, 한 주간 지친 우리의 심령에 새로운 영적 공급함을 받아 새 힘을 얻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산 제사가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그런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할 수 없고 어떤 것도 우리를 방해할 수 없고 어떤 것도 우리의 장애가 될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 그 예배, 하나님 함께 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산제사로 받으시는 예배, 바로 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다른 어떤 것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신 주님 앞에 우리가 기대하며 나갈 때에 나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에 아멘으로 반응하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반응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어떤 영적 방해 없이 온전히 오롯이 주님만을 바라보며 집중하며 나갈 수 있는 은혜 시간, 끝까지 그 은혜가 흘러넘치는 하나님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